내가 일본에서 뛸 때 좌완 투수들이 공을 툭 던지면? KIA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은 2010 시즌 일본 프로야구 소프트뱅크 호크스에서 뛰었던 경험이 있다. 비록 1년에 불과했지만 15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의 기억이 선명하다. 이범호 감독은 20일 인천 SSG 랜더스전이 비로 인해 취소되자 위와 같은 이야기를 꺼냈다. 그는 공이 툭 빠지는 느낌인데 정말 빠졌어요. 볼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스트라이크 존 안쪽을 가리키며 쓱 들어와서 스트라이크로 처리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타자는 초반에 볼로 판단했지만 포수가 잡을 때는 ABS에 정확히 스트라이크로 기록되는 거죠라고 설명했다. 이범호 감독이 15년 전 일본 시절을 언급한 것은 슬러브 마스터 아담 올러 31의 슬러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이다. 좌타자 기준 올러의 바깥쪽으로 빠지는 슬러브는 정말 잡기 힘들다. 우타자 출신인 이범호 감독은 올러의 그 슬러브가 마치 좌투수가 바깥쪽으로 던진 공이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오는 느낌과 유사하다고 표현했다. 공이 떠난 직후에는 모두가 바깥으로 벗어날 것이라 생각해 타자로서는 당연히 걸러야 하지만 그렇게 판단한 순간 스트라이크가 선언되는 것이다. 올러의 슬러브 무브먼트는 정말 뛰어나다. 포심도 150km 중반을 기록하기에 좌타자들은 중앙과 몸쪽 코스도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 슬러브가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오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게 이범호 감독의 추가 설명이다. 올러는 제임스 네일만큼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 시즌 15경기에서 7승 3패, 평균 자책점 3.03을 기록 중이다. 퀄리티 스타트는 무려 11회, WHIP 1.06, 피안타율 0.224다. 약간의 기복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범호 감독이 생각하는 마운드 운영과 전략적인 투구를 해낸다. 그만큼 믿을 만한 투수다. 그렇다면 네일의 스위퍼와 올러의 슬러브 중 타자 입장에서 어떤 공이 더 처리하기 어려울까? 이범호 감독은 두 구종 모두 어렵다고 평하면서 자신은 현역 시절 옆으로 움직이는 공이 더 대응하기 힘들었다고 말했다. 네일의 스위퍼는 수평 방향으로 움직이는 구질이며 슬러브는 수평과 수직의 특성을 동시에 지닌다. 대각선 궤적을 그리며 좌타자 바깥쪽으로 빠져나간다. 이범호 감독은 올러의 공은 대각선으로 떨어지는 느낌이고 제임스의 공은 옆으로 빠지는 느낌이다. 올러의 몸쪽 공도 강한 스핀이 걸리며 바깥쪽 공도 스핀이 없을 것 같다가 갑자기 꺾여 안쪽으로 들어온다.
어떤 구종이 더 우월하다고 말하기는 어렵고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뜨리는 공이 대처하기 더 까다롭다고 설명했다. 결국 올러의 공이 더 어렵다는 의미이지만 네일의 스위퍼 역시 쉽게 볼 공이 아니라고 덧붙였다. 일반적으로 떨어지는 공보다 옆으로 움직이는 공이 배트에 맞을 가능성이 더 높다. 그러나 이 감독은 옆으로 움직이는 공을 잘 처리하는 타자도 있고 위에서 떨어지는 공에 강한 타자도 있다. 내 개인적으로는 현역 시절 옆으로 움직이는 공이 더 어려웠다고 회고했다. 현대 야구에서는 스위퍼, 슬러브, 킥 체인지업 등 새로운 구종이 끊임없이 등장한다. 동시에 구속도 점점 빨라지고 있다. 타자들은 이에 대응하기 위해 연구를 거듭하고 투수들은 다시 그 대응법을 뚫을 방법을 모색한다. 이러한 경쟁 속에서 야구는 계속 진화하고 있다. 이범호 감독은 웃으며 네일과 올러와 같은 시대의 현역으로 활동하지 않아 다행이라고 말했다. 내가 현역이었다면 요즘 투수들이 너무 뛰어나서 고전했을 것 같다. 정말 수준이 높아졌어요. 라고 덧붙였다. 참고로 이범호 감독은 현역 시절 2001 경기에서 타율 0.271, 329홈런, 127타점, 954득점, OPS 0.847을 기록한 공수겸장의 레전드 3루수였다. 6이닝 10K 무실점 투혼 올러, 기아 KT전 5연승 주역 단독 5위 점프. 무더위보다 더 뜨거운 투구가 펼쳐졌다. 조용하던 구장은 아웃카운트가 쌓일수록 점차 숨소리가 들릴 정도로 조용해졌다. 올러의 강속구와 극악의 슬라이더 앞에 KT 타자들은 속절없이 무너졌다. 기아 타이거즈는 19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진행된 2025 신한 솔뱅크 KBO 리그 KT 위즈와의 홈경기에서 5영 완벽한 승리를 거머쥐었다. 선발 올러는 6이닝 동안 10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KT 타선을 완벽히 틀어막아 시즌 7승 3패를 달성했다. 무실점에 빛나는 투구와 함께 개인 한 경기 최다 탈삼진 기록도 새로 세웠다. 기아는 시작부터 경기를 주도했다. 2회 말 선두타자 최형우가 KT 선발 베스를 상대로 우월 솔로포를 터뜨리며 승부의 균형을 깼다. 4회에는 패트릭 위즈덤의 2루타와 오선우의 적시타로 1점을 보탰다. 6회에도 추가점을 올리며 점수차를 더욱 벌렸다. 7회 말 위즈덤의 좌중간 투런포는 승부의 천평을 완전히 기아 쪽으로 기울였다.
기아 타선은 홈런 포함 8안타로 치밀한 공격을 보여주었다. 경기 후 올러는 팀의 믿음이 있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다. 5연승의 기운을 이어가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다. 관중석에서는 함성과 박수가 터져나왔고 기아 팬들의 상위권 복귀에 대한 열망이 경기 내내 느껴졌다. KT 위즈는 타격 부진으로 3연패를 당하며 아쉬움을 남겼다. 기아는 이번 승리로 단독 5위에 올라섰으며 선두권과의 격차도 크게 줄였다. 중위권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한 셈이다. 기아는 20일 같은 구장에서 KT 위즈와 다시 한번 맞붙는다. 5연승의 탄력을 받아 6연승 도전과 더 높은 순위 도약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기아 타이거즈가 6월 폭풍 같은 승부로 상위권 도전을 이어가는 가운데 외국인 투수 아담 올러가 시즌 최고의 활약을 보이며 팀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했다. 시속 157km의 빠른 공과 시즌 최다인 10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며 기아의 5연승과 단독 5위 등극을 이끈 것이다. 특히 올러는 159km까지 구속을 높일 수 있다며 시즌 후반 더 강한 모습을 예고했다. 올러는 6월 19일 광주 KT 위즈전에서 선발 등판해 6이닝 102구, 6피안타 3사사구 10탈삼진 무실점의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며 시즌 7승 3패를 달성했다. 이날 기아는 5-0 완승으로 단독 5위에 올랐으며 4위 삼성과는 0.5경기 차, 3위 롯데와는 단 2경기 차까지 추격을 이어갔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은 것은 올러의 강속구와 탈삼진이었다. 최고 구속 157km, 평균 151km의 빠른 공과 함께 직구, 50개로 압박하며 스위퍼 13개, 체인지업 13개, 슬라이더 11개, 커브 9개, 투심 패스트볼 6개를 조화롭게 활용해 KT 타선을 무력화시켰다. 이범호 기아 감독도 그의 활약에 칭찬을 보냈다. 올러가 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선발로서 팀에 큰 힘이 되고 있다며 체력 부담이 큰 시기에도 훌륭한 투구를 보여줬고 이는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강조했다. 올러 역시 스스로에게 만족감을 표현했다. 시즌 최다인 10탈3진을 기록해 기쁘다. 다음에는 11개, 12개도 노려보겠다며 의지를 드러냈다. 이어 최근 몇 경기 초반 흔들렸지만 하체 사용과 집중력을 높인 것이 효과를 봤다. 만루 상황에서도 주자가 없는 것처럼 던지려 노력했다고 설명했다. 무엇보다 그의 확신이 눈에 띈다.
올러는 완벽한 컨디션은 아니지만 159km까지 속도를 끌어올릴 자신이 있다며 그 기록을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준비 중이다 라고 당찬 포부를 밝혔다. 불펜도 이날 빛을 발했다. 7회부터 전상현과 신예 성영탁이 차례로 마운드에 올라 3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며 필승조 투수들의 부담을 덜어줬다. 올러는 전상현은 꾸준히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성영탁도 공격적인 피칭으로 성장 중이라며 그들의 활약이 필승조 휴식으로 이어진다고 팀플레이의 가치를 강조했다. 기아는 이번 승리로 6월 12승 5패를 기록, 월간 승률 선두를 굳건히 했다. 올러의 안정적인 활약으로 시즌 초반 흔들리던 투수진이 점차 균형을 찾아가고 있다. 특히 올러가 일시적인 부흥이 아닌 지속적인 성과를 원한다고 말한 것처럼 팀은 이번 호조를 발판으로 후반기 상위권 경쟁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다. 159km 강속구를 앞세운 기아 외국인 투수진의 영향력은 이제 보조 역할을 넘어 팀 승리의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했다. 올러의 성능 개선 선언은 여름 리그 판도에 큰 변동을 예고하는 중요한 요소로 부상하고 있다.